오늘은 우리 귀여운 복어들한테 저번 동영상에서는 제가 그 bloodworm, 그 냉장이라고 하더라. 냉장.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제 여기서 이제 bloodworm 얼린 거를 이제 급여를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제가 급여하기 전에 벌써 큐브 2개를 이제 애들이 먹은 상태여가지고 사실 먹이 반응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 저번 영상에서는 기회가 된다면은 그 물달팽이 river snail을 한번 급여를 해보겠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이제 다른 그 어항에 보면은 좀 이끼도 많이 껴있고 이제 창문 근처에 둔 어항에 달팽이들이 좀 살고 있어요. 개체수가 많지는 않은데 그 중에서 이제 수면 위에 있던 몇몇 애들을 제가 지금 가지고 왔고요. 보여드리자면은, 자, 제 손에 달팽이 보이시나요? 이게 이제 물달팽이에요. 제가 이 물달팽이를 뭐 따로 돈을 주고 사온 건 아닌데, 물생활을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수초를 같이 좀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 수초에 뭐 한두 마리가 붙어 있었나 봐요. 거의 한 1년 반 전인데 그때서부터 어떻게 어떻게 어항이 계속 남아있고, 얘들 또 알을 굉장히 잘 낳아요. 성장도 빠르고 지금까지도 계속 어항 보면은 많습니다. 많지는 않죠. 개체수가 많지는 않은데 중간중간 뿔뿔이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물달팽이를 한번 급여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위에서 제가 좀 떨어뜨릴 텐데 우리 밑에 있는 복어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물속에 가라앉는 달팽이들 보이실 거고 애들이 감지를 했죠. 근데 달팽이 색깔이 밑에 있는 거하고 내추럴 샌즈하고 좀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이게 좀 구분이 잘 안 될 텐데. 자, 어디 뭐 없나? 자, 영상 한 가운데 보면은 달팽이 한 마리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얘가 어휴, 몸을 뒤집더니 콕 하고 찝어서 먹네요. 자, 그리고 여기 벽면에 지금 달팽이가 이렇게 좀 붙어 있어요. 두 마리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얘네들한테도 복어 애들이 가가지고 사냥을 좀 할 것 같은데 너무 큰가? 달팽이가 움직이고 있고, 뭔가 움직이면은 복어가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리저리 이제 간을 보고 할 텐데, 야, 얘들아, 근데 저기 지금 벽면에 있는 거, 큰 거 초록복어가 발견을 한 것 같아요. 자, 벽면에 따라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달팽이가 있는데 발견을 간 보는 건가? 자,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먹네요. 자, 그리고 수면으로 달팽이가 떠올랐네요. 어제도 그렇고 왜 이렇게 반응이 영 시원찮지? 야, 니들 부끄럽니? 원래 이런 반응이 아닌데. 너무 배부른가? 자, 바닥에는 다른 거와 달팽이가 없네. 자, 요놈아가 다시 달팽이를 포착을 했나? 그냥 지나치네. 네, 다시 봤다, 봤다. 봐가지고 간을 보고 눈동자를 굴리는 게 보이는데, 배가 들고프구나. 다른 분들 영상을 보면은 막 달팽이 급여해가지고 애들이 이제 먹는 거 그런 거를 좀 많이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잘 먹어요. 근데 저번 영상 촬영할 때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애들이 배가 별로 이렇게 안 고픈 것 같아요. 허허, 이거 참. 네. 아니면은 오랜만에 달팽이를 넣었던 애들이 bloodworm을 이렇게 좀 기다리는 건가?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먹이를 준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대 되면은 애들이 좀 배가 고플 만도 한데 안 먹네. 자, 제가 다시 한번 그러면은 다음 기회에 bloodworm을 한번 급여를 할 거고, 자, 서비스 컷으로 우리 야마토 새우. 야, 그 달팽이를 왜 네가 이렇게 휘젓고 있어? 넌 먹지도 않잖아. 에이, 먹지도 못하는 거 왜 이렇게 휘젓고 있어? 자, 야마토 새우 한 마리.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구피 한 마리 보이십니까? 네, 구피 한 마리. 사실 여기 구피가 있는 탱크였는데 제가 딴 데로 옮겼어요. 그리고 미처 발견하지 못한 한 마리가 이제 이렇게 살아남고 있는데, 서로 사이좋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야마토, 여기 있다. 야, 달팽이를 왜 굴리고 있어? 갖고 노는 건가? 어떤 영상 보면은 요 복어들이 새우들 이렇게 사냥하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 저희 집 복어 애들은 이렇게 야생의 성질이 많이 없어졌나 봐요. 서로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야, 그 달팽이 그거 아니라니까 왜 이렇게 계속 갖고 있지? 네, 갖고 노는 거야, 자유니까 안 심심하게 잘 가지고 놀고. 아이고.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우리 귀여운 우리 복어들이 좀 더 배고픔을 느낀 시점에 그 bloodworm 급여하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